알아주시면 좋으니까. 자, 어떻게 할 거냐? 요렇게 할 거예요. 한 가지 방법 더 소개합니다. 빨간색, 노란색 한 색깔처럼 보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나머지 색깔 4개까지 해서 총 5가지의 색깔을 원순열 돌리면 4 factorial. 그 다음에 빨간색, 노란색 자리 바꾸는 거 2 factorial. 여기까지 똑같고 괜찮아? 예. 자, 미안해. 다시. 자, 이렇게 할게요. 자, 빨간색, 노란색 있고, 자, 그 다음에 초록색, 파란색 있습니다. 근데 빨간색, 노란색, 나머지 두 색깔, 총 3개, 세 가지 색깔을 먼저 배치시킬 거야. 빨, 노, 요렇게. 그 다음에 나머지 요렇게 세 가지 색깔. 그 다음에 요 자리가, 빈 자리가 3개 남죠, 여러분들. 이 세 자리에 초록색과 파란색을 각각 집어넣으면 초록색과 파란색이 이웃하지 않게 되겠죠, 여러분들. 괜찮아? 그래서 일단 이 세 가지 색깔을 원순열 돌리는 거 2 factorial. 그 다음에 빨간색, 노란색 바꾸는 거 2 factorial. 그 다음에 세 자리 중에 두 개를 뽑아서 노란색, 초록색을 배치시키는 방법 3P2. 자, 이것도 24 나올 거예요. 자, 계산하면 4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되네. 4, 4, 10, 잠깐만. 안 나오나? 아, 2죠. 미안해요. 2 곱하기 2죠. 2 factorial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4, 8, 3, 8에 24 나오네. 괜찮아, 여러분들? 괜찮아? 네, 이런 식으로 또 계산해도 됩니다.